그는 도대체 자신의 섬을 버리고 어디로 가는 것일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슈그입니다. 오늘 루비오 헬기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루비오 저택을 벗어나게 되면 왼쪽에 루비오가 탈 헬기가 있습니다. 점착폭탄을 부착해놓고 루비오 헬기가 뜰 때 폭파시켜버리면 떠나게 되는데, 점착폭탄 한 개로는 안된다는 사실을 알고 성의껏 두 개를 부착하고 루비오 헬기가 뜰 때 다시 폭파시켰더니 돌아갑니다. 그렇다면 그는 과연 어디로 가는 걸까요? 저는 그가 어디로 가는지 끝까지 지켜볼 생각입니다. 어느새 지도를 뚫고 사라진 루비오 헬기. 루비오를 선택해도 사라져서 그런지 위치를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도를 끄고 다시 켜게 되면 루비오의 위치를 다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느새 헬기 모양조차 없어지고 부채꼴만 남게 된 루비오 헬기. 또다시 맵을 뚫고 나가는 루비오 헬기. 그는 도대체 자신의 섬을 버리고 어디로 가는 것일까요? 이제 섬과 상당히 멀어졌습니다. 그는 또 한 번 맵을 뚫고 날아갑니다. 처음보다 상당히 작아 보이는 섬. 나중에 아예 보이지도 않을 만큼 작아지는 게 아닌지, 대체 맵은 얼마나 넓은 것인지 더욱더 궁금해졌습니다. 갑자기 턴을 하는 루비오. 그는 계속해서 맵을 뚫고 날아갑니다. 맵에서 상당히 멀어진 루비오. 맵이 멀어진 만큼 섬도 상당히 작게 보입니다. 이러다가 로스산토스까지 나오면 대박일 텐데 하며 행복한 상상을 펼치며 계속해서 지켜보았습니다. 다시 켜면 처음에만 헬기 표시가 뜨고 그 뒤론 부채꼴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현재 루비오의 거리는 14,000m, 19,000m를 넘어가며 또 한번 맵을 뚫고 가는 루비오. 결국 2만m를 넘어서 버렸습니다. 그러다 21,000을 찍지 못한 채 멈춰버린 루비오 헬기. 맵의 한계를 만난 것인지 주변만 맴돌 뿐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여기가 맵의 끝자락인 것 같네요. GTA 맵을 쟀을 때 대략적으로 10,000m 정도 된다고 했을 때 GTA 맵은 보이지 않을 뿐 상당히 넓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끝으로 루비오 헬기를 미리 폭파시킬 수 있는지 실험해보았습니다. 우선 최대한 많은 점착폭탄을 성의껏 부착하고 들키지 않도록 주변 적을 제거한 후에 터트린 후 나가보았습니다. 역시 헬기는 떴습니다. 여기서 헬기가 없는 걸 보니 확실히 이 헬기가 맞는 것 같은데 미리 터트릴 수 없다는 게 참 아쉽네요. 근접 지뢰라도 있으면 좋았을 것을 없다는 게 또 아쉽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표정 뭔데?